주시기 바랍니다.
예, 위원장님 간단하게 짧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아, 네.
어, 지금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구글 이슈가 되고 인앱 결제가 이슈가 되고 있죠.
네, 네.
어, 인앱 결제 삼십 퍼센트 수수료. 근데 플레이스토어에 앱을 등록하면 그 자체도 그 가격 수수료는 고객한테 전가가 일부 일어난다고 볼 수 있겠죠.
아, 아까 송재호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것처럼 수수료율이 높으면은 고-, 고객들에게 예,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짧게. 예.
네.
보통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전기통신사업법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본 의원의 생각으로는 공정거래법 위반 사유가 된다고 보입니다. 위원장님, 구글의 지금 시장 점유율이 얼마 정도 아시죠? 육십삼 점 사 퍼센트, 아, 육십사 퍼센트.
네. 네, 알고 있습니다.
어, 공정거래법 사 조에 따르면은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하나의 업체가 있으면 시장 지배적 사업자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러면 공정거래법 삼 조 이 항의 제일 항 일 호를 보면 이 대가를 부당하게 결정, 유지 또는 변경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이 수수료 자체가 용역의 대가죠. 그 앱을 등록하는 용역의 대가죠. 그렇다면 수수료를, 현재 있는 수수료를 부당하게 어떤 변경을 하는 행위 자체, 그리고 그거는 자사결제 시스템을 사용 강제하는 것, 이거는 바로 공정거래법의 시장지배적 지위의 남용 금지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말씀하신 거에 이제 이렇게 시장 경쟁을 갖다 저해하는 요소가 있는지 이걸 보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사실 보면 본의원은 공정거래법 제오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권한을 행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시장 지배적 사업자가 거기에 있는 용역의 대가의 가격을 부당하게 유지 변경하는 경우에 있어서 조치를 필요한 겁니다. 저는 여기서 이런 조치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위원장님 생각 어떠십니까?
어, 공정거래위원회가 수수료율이나 수수료 금, 어, 어, 레벨에 대해서 네.
아니, 이거는 수수료의 문제가 아니고 시바, 시장 지배적 사업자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책을 변경해서 그 안에 있는 가격을 변화를 시키는 행위 자체에 대해서 공정위가 조치를 하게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장 지배적 사업자가 어, 경쟁을 저해하는 행위를 하면은 공정위가 법, 어, 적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경쟁을 제한한다는 게 그걸 강제화하고 인앱 결제를 강제화하는 행위 자체잖아요.
네. 네.
그 전에 있던 수수료가 아닌 별도의 수수료를 책정하는 행위잖아요.
그렇다면 자, 이런 사안이 중요한 거는 사안이 쭉 진행돼 가지고 검토만 하고 있다가 실제 시장 지배 질서 자체가 깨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는 사실 질서를 깨진 상태에서 복구가 불가능해져요. 특히 네트워크가 강조되는 산업에 있어가지고는 이럴 땐 공정위가 빠르게 조치를, 조사와 조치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보이거든요. 근데 이 규정에 명확하게 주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아까 오기형 의원님도 주장했듯이 미국의 하원의 경우에 있어가지고 어제 발표된 저도 봤지만 네트워크 산업에 있어가지고 플랫폼 산업에 있어서 지배력을 가졌을 때 그 파괴는 훨씬 크고 사실 뭐 공정거래법의 근간인 antitrust 법 자체가 천구백십이 년부터 그걸 분할하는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건데 지금 공정거래법이 가지고 있는 가장 취지를 빨리 행사를 하셔서 이, 이게 다른 질서를 파괴하는 것들을 막, 막는 게 공정거래위원회 입장이 아니겠습니까?
예, 저희도 시장 지배적 지, 예, 어, 사업자가 가지고 있는 시장에서의 경쟁을 저해하는 그러한 행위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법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이 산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경, 음, 이유는 경쟁 사업자가 제대로 작동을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경쟁을 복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반경쟁적인 그리고 경쟁을 저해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에, 그러니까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빠르게 검토를 하셔서 일단 종합감사 전이라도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그런 말, 조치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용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질의는 존경하는 권은희 의원님 해주시기 바랍니다.